사실 오케이? 우리 곱의 미분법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죠. 이 곱의 미분법은요, 두 함수가 곱해져 있으면 우리 뭐 하기로 했어요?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쓰고, 맞죠?
네.
또 뭐예요?
뒤에 거 미분.
뒤에 거 미분하고 이거죠. 10개짜리가 있다고 칩시다. 근데 f'1이 어떻게 되는지만 제대로 들어보세요. 자, 이렇게 10개가 있죠, 친구들아. 이렇게.
네.
조금 더 해줄게요. 자, 미친 척하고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. 이거죠. 얘를 미분할 거죠. 맞나요? 맨 앞에 걸 미분하면 누가 나와요?
1.
x-2부터 어디까지가 나와요?
X
이거요. 됐나요? 그 다음 뭐예요? 두 번째 걸 미분할 거죠.
X 마이너스 2.
누가 남아요? x-2가 사라지는 거 보이세요? 어디까지 가요? 이거죠. 그 다음 세 번째 걸 미분하면요.
3 빼고.
그쵸? 이거 이해했어요? 잘 봐. 우리 어차피 누구 계산할 거예요? 1 계산할 거죠.
네.
두 번째 거 2, 3은요. 1 넣으면 다 0 돼요. 그래서 내가 3차 함수 미분할 때 이런 얘기 했었던 거 기억해요? 여기서 이 인수 3인 놈에서의 미분 계수를 찾고 싶으면 얘만 미분하고 3 집어넣으면 된다고 했죠. 얘 없애고 3 집어넣으면 뭐 나와요? 이렇게 돼서 이거라고 했었죠. 얘가 그 원리입니다. 동일하죠. 왜요? 3을 넣을 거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쓰면 3 집어넣으면 사라질 거고, 가운데 거 미분하면 3이 사라지겠고, 끝에 거 미분하면 3이 살아남으니까 3 집어넣으면 0 되겠죠. 지금 얘가 그 얘기랑 똑같죠. 맞습니까?
네.
우리 f'1은요, 누구 미분하고 끝내는 거예요? 얘 미분하고 나머지 값들을 그냥 끝내면 되는 겁니다. 이해하셨어요?
네.
이해했어요?
네.
이과 친구들은요, ln 씌우는 거 생각해보세요. 족도 모르잖아, ln. 씨발년아.
알아요.
너도 될것 같아.
됐습니까? 됐어요?
여기서 ln 어떻게 써요?
그거는 이제 우리 주은이는 해야 돼.